거울의 미궁으로 가야 돼. 그러면 마지막 던전이에요? 오케이. 자, 힘을 내서 같이 가봅시다. 자, 화이팅해서 갑시다. 아, 나 저기 스퀘어홀 등록돼 있었으면 저거 탁 타고 갔으면 됐는데. 아, 너무 아쉽네. 오케이. 자, 스퀘어홀에 등록하고. 아, 할아버지하고 이야기 좀 하고. 아, 나 진짜 구독 안 했네. 아, 나 진짜 좋아요 눌렀어, 안 눌렀어? 오케이, 출발. 자, 이제 마지막 던전입니다, 여러분. 출발! 오, 야, 이거 여기 겨울왕국이야. 어? 엘사 언니 나오겠다. 엘사 언니 나오겠어. 아우, 음악이. 엄마야.
느껴진다. 아크의 힘이.
오, 여기 망원경이야. 어. <gasps> 우와, 대박. 어, 대박 무섭게 생겼다. 확실히 얼음 나라는 뭔지 모르게 이렇게 뾰족뾰족하고 좀 무섭지. 어, 이거 어떻게 가라고? 어? 그냥 가? 아, 나 떨어질 것 같은데. 엄마! 아! 아우, 깜짝이야. 오. 오, 이 아이들 때문에 또 조사가 안 되는구나. 아유, 진짜. R, R, R! G. 어, 됐다. 간다. 오, 오, 오. 아, 어휴, 여러분, 잠깐만요. 아, 물고기. 아, 나 물고기 왜 안 나오지? 아, 피해, 피해. 오, 나왔어, 나왔어. 내 물고기. 봤지? E, R. 오케이, 뒤에 A. 엄마야, 도망가 버렸네. 콩콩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Q, Q. 여기, 여기, 여기. 오, 예. 오, 오, 피해. 오, 아니, 왜 뭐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달려드는데, 야! F! 오! 오케이, 오케이, 피해, 피해, 피해! 오, 예, 오, 예, 오, 예! 아, 나 쏙쏙 잘 피해! S, D, R, F! O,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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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오, 피해! S, D, F, F!
아, 빨리 가자. 아, 무서워. 이제 이 음악 무서운 것 같아. 아, 말이야. 오, 순간이동이야. 나 옛날에는 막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그럼 얘네들 다 죽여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 이제 안 죽여도 되는 애들 뭔지 알았어. 아, 근데 안 죽여도 되는 애들 알고 나니까 이제 조금 편해졌어. 아, 뒤에 벌레들이 안 죽어서 내가 못 나간다고. 잠깐만. 알, 알, 알! 자, 질병군단 악마처치. 이렇게 이리 오시고, D, F! 아, 나 순서대로 잘하지. Q, Q, Q! 아, 나 뭐가 엄청 많이 나왔다. 엄청 많이 나왔어. 잠깐만. 아, 나 여기에서 지금 그거 쓰면 안 되는데. F! 아, 나 한 발 늦었나봐. 아, 나 F1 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아, 이놈 새끼들만. S! 아, D! F! O, Q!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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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오. 됐다, 됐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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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떨어질 것 같다.
이렇게나 넘치는 생명력이라니.
이거 아크다, 그지?
이끌고 혹한의 땅을 밟은 보람이 있구나. 공패의 권능을 보여줄 것이니.
자, 공격해! Q, W, E, R. 아, P. 오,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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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S, D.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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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잘하고 있어. 엄청 잘해. 오케이. R. 오, 오, P. 오, 오, 여기 있어. F. 오케이. W, W, W. 피해, 피해, 피해. 오! 짜자잔! 자, 오! 오, Q! 아, E! 아, 이거 도망갔어, 도망갔어. 여기 R! 오! 아, A, A, A! F! 엄마! 엄마! Q! W! W, W! 괜찮아. 나 깃털 많아. 자, 나 깃털 많아. 괜찮아. 화이팅! E! R! R!
야, 이거 S, D, R, P, E, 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잘하고 있어. D, D, D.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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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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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오케이. R, R. Q. 엄마, 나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피해야지. 아, 피해야지. F1, F1. A, S, S, D, F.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다 썼어, 다 썼어. 여기. Q, Q, R, I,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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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W, W. 오. 잠깐. P, P. 여기. E, R, E, Q. 나 피해야지, 피해야지. F, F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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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W, W, W. E, E, R, R, Q. 아, 피해. 아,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빨간불. 오, 빨간불 엄청 많이 나온다. W, E.
아직 재물이 부족했나?
아, 봐봤죠.
꺾고
아, 너무 팍팍팍팍. 아, 나 진짜, 나 숨 막힐 정도로 집중해서 싸웠거든요. 봤어요? 나, 아무튼 간에 내가 잡았지! 아, 나 진짜! 팍팍팍! 아, 잡았어! 아, 나 진짜 진땀 다 뺐나. 아, 이거 아크야, 그지? 나 진짜.
이것이 아크?
나 이거 4개째 아크야.
미궁의 존재다.
근데 신비롭게 생겼다, 그지? 엄청 잘 만들었네. 오, 나한테로 왔어. 나 이제 이거 예쁜 언니한테 갖다 줘야지. 자, 마지막 퀘스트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기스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따라오세요. 우물 옆에 먹고. 오! 아니, 이런 모코코들은 좀 크게 표시해주면 안 되나? 아, 바로바로 보이게.
아, 별 말씀을요. 또 부끄럽게 또 나를 이렇게 또 환대해주고. 오늘 이 대륙의 마무리 퀘스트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대단하죠? 아, 역시 대단해 대단해.
이제 진정한 새벽을 맞이할
칭찬해. 아, 대박입니다. 나 큰일을 해냈어요. 우와. 그렇게 구석구석 다닐 때는 엄청 살벌해 보이더니 이렇게 보니까 또 예쁘네, 여기도. 우와. 오, 대박. 이렇게 보니까 예쁘다. 아, 나 구석구석 그렇게 뛰어다닐 때는 예쁜지 몰랐지. 자, 내려오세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야.
로헨델. 아, 로헨델. 예쁜 것? Oh yeah! Oh yeah! 나 로헨델. 그 핑크 색깔 엄청 많이 꽃펴 있는 거. 나 대박.
손에 넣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어려운.
Oh yeah! Oh yeah! Oh yeah. 아, 나 진짜 보스 잡은 거보다 더 기쁘네. 아, 나 로헨델. 아, 나 대박이야. 나 이제 거기 간다. Oh yeah. 자, 힘겨운 여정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아, 이제 행복한 여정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트리시온의 노래를 연주한다. 아, 나 예쁜 언니한테 또 왔어. 나 또 아크 갖다 주러. 나 진짜 이거 볼 때마다 나 너무 멋있게 등장하는 것 같지 않아요? 뭐 이렇게 또 멋있게 등장해. 아, 나 진짜. 오, 날개 봐. 대박 멋있다. 오, 나 강화? 나 11시 43분이야. 지금 몇 시지? <laughs> 나 몇 시지 하는 줄 알았다. 아, 나 레벨 얼마인지 몰라. 못 떠나는겨, 오늘. <laughs> 베른 북부 밑에. 수라.